2023년 한국교회 부활절 연합예배가 부활은 우리의 희망입니다를 주제로 서울 영락교회에서 열렸습니다. 실내 마스크 착용 해제 후 처음 열린 이번 부활절 연합예배에는 72개 교단, 전국 17개 광역시도 기독교연합회가 함께한 가운데 한국교회와 사회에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통한 새로운 희망을 제시했습니다. 예장백석 총회장 장종현 목사는 부활은 우리의 희망입니다라는 설교를 통해 승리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자며 감사가 살아나야 심령이 회복되고 심령이 회복돼야 한국교회가 그리고 대한민국이 살아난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장 목사는 믿음의 선배들이 뿌린 눈물의 기도와 뜨거운 신앙을 다시 회복해서 다음 세대를 믿음의 반석 위에 든든히 세우자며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이 더욱 번영할 수 있도록 부활의 증인이 되자고 권면했습니다.
교회가 회복되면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이 다시 회복될 줄 믿습니다.
이날 예배에는 윤석열 대통령 부부가 참석해 축하 인사를 전했습니다. 윤 대통령은 예수의 부활은 인류가 사랑의 실천으로 새롭게 태어날 수 있다는 무언의 메시지라며 예수님의 말씀대로 한국교회는 이웃을 따뜻하게 보듬고 우리 사회를 사랑으로 채우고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이어 자유민주주의라는 질서가 성경에 나온다고 늘 말해왔다며 헌법 정신을 지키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하는 길이라 믿는다고 역설했습니다.
제가 늘 자유민주주의라는 우리의 헌법 정신 그리고 우리 사회의 제도와 질서가 다 성경 말씀에 담겨 있고 거기서 나온다고 했습니다. 헌법 정신을 잘 지키는 것이 하나님의 가르침을 실천하는 길이라고 믿습니다.
2부 순서에서 대회사를 전한 대회장 이영훈 목사는 2023년 부활절에는 모든 그리스도인이 희망을 선포해 온 세상에 예수 부활의 기쁨과 희망의 소식이 전해지기를 간절히 소망한다며 한국교회 부활절 연합예배 준비위원회는 오랫동안 이어온 전통대로 헌금 전액을 저출산대책위원회에 보내고 이와 더불어 한국교회는 예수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일에 더욱 힘써 나갈 것이라고 약속했습니다. 한편 한국기독교총연합회는 한국교회 100주년 기념관에서 부활과 회복을 주제로 2023년 부활절 감사예배를 드렸습니다. 대표회장 정서영 목사는 성찬의 예식과 같이 주님의 찢김이 내 안에 들어와 생명이 될 때 우리도 십자가의 길을 갈 수 있다 말하고 부활절 예배를 기관별로 드려 연합의 모습을 보이지 못했다는 비판의 소리가 있다는 것으로 안다며 연합기관 통합에 대한 바람을 현실에서 이루어가기 위해 서두르지 않고 하나하나 제대로 된 통합의 길을 열어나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구세군 서울제일교회에서 부활절 새벽 예배를 드린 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는 한국교회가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사랑과 부활의 능력으로 새롭게 출발하는 전환의 계기가 되길 바란다는 메시지를 전하고 부활절 새벽예배 특별헌금은 이태원 참사 진상규명을 위한 활동에 사용한다고 밝혔습니다.
이 밖에 지역교회 연합예배도 곳곳에서 마련됐습니다. 수도권에서는 성안교회에서 하남시 부활절 연합예배가 개최돼 지역교회와 성도, 기관장들이 한자리에 모여 예배를 드렸습니다. 설교자로 나선 명성교회 김삼환 원로 목사는 부활신앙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며 부활의 의미를 되새겼습니다.
믿는 자에게는 기적이 일어난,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하는 거예요. 부활을 믿으면 부활로, 생명을 믿으면 생명, 진리를 믿으면 진리로 역사하는 줄로 믿습니다.
명성교회와 사랑의 교회 등 전국의 교회가 각각 부활절 예배를 드리며 예수 부활의 기쁨을 나눴습니다. 참석한 성도들은 코로나 상황 완화로 이전보다 자유롭게 예배를 드릴 수 있음에 감사하며 뜨거운 찬양과 기도를 드렸습니다. 그러나 연합기관별 4군데에서 진행된 2023년 한국교회 부활절 연합예배로 연합이 아닌 또 다른 분열이 고착화된 게 아니냐는 일부 우려의 소리가 있는 가운데 진정한 한국교회 연합예배를 기대하는 바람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C채널 뉴스 황정혁입니다.